안녕하세요. 강성자예요. 예쁜 분꽃이 폈어요. 이 붓꽃은 아우, 이 분홍색은 다 졌네요. 제가 붓꽃을 좋아해서 이렇게 처음으로 키우는 건데 너무너무 예쁘네요. 음, 그 옆에 향달맞이도 있고 <clears throat> 또 그 옆에 이렇게 어, 잘 안 잡히네요. 장미가 어우, 접어놓은 것처럼 정말 물이 있어서 너무너무 예뻐요. 그리고 금가나도 있네요. 너무너무 예쁘죠. 그리고 바위, 바위 득치? 바위 득풀? 또 너무 예쁘고요. 어, 이거는 오후라서 엘레강스가 문을 닫았네요. 아, 이거는 갯모빌인데 가을 되면 정말 색깔이 예쁠 거예요. 갯모빌도 이쁘고 이 꽃은 백리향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. 자스민. 자스민도 너무 예쁘죠? 음, 매발톱도 한 개가 남았네요. 많이 폈었는데 이제 다 졌어요. 음, 그 다음에 또 이쁘고 여기 황금조팝도 이제 필라고 생각하고 있네요. 음, 지금 비가 와서 화면이 깨끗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좋아요 눌러주세요.